안녕하세요. 오늘은 꽈리고추찜을 만들어 볼게요. 씻은 꽈리고추에 꼭지를 따서 손질해 주세요. 씻은 후 꼭지를 제거해야 고추 안에 물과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아요. 꽈리고추를 포크로 찔러 구멍을 냅니다. 작은 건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너무 큰 꽈리고추는 반으로 자르면 먹기 편해요. 꽈리고추 200g에 밀가루 1스푼 반, 카레가루 1스푼 반 섞어 넣고 봉지에 고추와 가루 모두 넣어 흔들어 섞어주세요. 카레 향이 싫으신 분들은 카레가루 없이 밀가루 3스푼 넣으시면 돼요. 찜기에 증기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면보를 깔고 가루 묻힌 꽈리고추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남은 가루는 꽈리고추 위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에 면보 하나 더 덮어 센 불로 5분 쪄주세요. 면보를 덮으면 수증기가 뚜껑에 고여 물이 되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줘요. 5분 후 꺼내서 펼쳐 완전히 식혀줍니다. 식히는 동안 양념을 준비해요. 파는 쫑쫑 썰어주세요. 고추 한 개를 반 잘라 씨와 심지를 제거하고 잘게 썰어주세요. 마늘 2개를 다집니다. 간장 2스푼, 물 2스푼, 고춧가루 2분의 1스푼, 파, 마늘, 고추 넣어 양념을 만들어요. 고추가 식으면 그릇에 옮기고 양념을 넣어 무쳐주세요. 마지막으로 들기름 1스푼, 깨 넣어 섞으면 맛있는 꽈리고추찜 완성! 밀가루만 입히면 고추가 익으면서 나는 씁쓸한 맛이 강하게 느껴지는데 카레가루를 섞으면 그 특유의 맛이 약해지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반찬이 만들어진답니다. 카레가루로 옷을 입힌 꽈리고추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